홍선생미술과 함께하는 머리에 그리는 아트여행, 피렌체 시민들의 자랑, 우피치 미술관. 이탈리아 피렌체는 전세계 여행객들이 사랑하는 장소 중 하나이다. 우피치 미술관 앞에는 미술품을 즐기려 입장하려는 사람들이 길게 줄을 늘어서고 전시장 곳곳은 사람으로 붐빈다. 도시의 아름다운 경관이 사람들을 모으고 르네상스 회화라는 강력한 콘텐츠가 있기에 더욱 빛난다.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과 봄 앞에는 진지한 눈빛으로 감상하는 전세계 관람객들을 볼 수 있다. 피렌체와 우피치 미술관이 있기까지 예술을 사랑하고 존귀하게 여겼던 메디치가가 있었다. 메디치가 최후의 한 사람인 안나마리아 루도비카가 천칠백삼십칠 년 로레나가의 왕조와 미술품 양도협정에 서명을 함으로 우피치 미술관이 오늘날과 같은 모습으로 존재할 수 있었다. 그는 미술품은 국가의 소유이며 시민들의 교육과 문화관광을 촉진하는 경제적 자원으로서 수도와 공국의 외부로 유출할 수 없다고 하였다. 그녀의 지성과 선견지명은 르네상스 회화의 보물을 보존하여 여타 다른 나라의 신흥 자본가들이 모방하여 미술품을 기증하는 데 표본이 되었다. 메디치가의 선조들은 혈통을 중시하던 중세 피렌체 사회에서 사회적 지위가 낮은 농촌 출신 이민자 신분이었다. 그들은 고리대금업자로 놀림을 받았지만 기지를 발휘하여 유럽 최고의 부호가 될 수 있었다. 조반니 디비치 천삼백육십에서 천사백이십구는 탁월한 경제적 감각을 바탕으로 고리대금업에서 부동산 투자로 전환하여 많은 돈을 벌었다. 또한 그는 피렌체 외곽의 대토지를 소유한 가문의 딸을 부인으로 맞이하면서 결혼 지참금으로 가져온 금화를 은행에 투자하면서 은행의 동업자가 되었다. 이 은행이 메디치가의 부를 형성하게 된 메디치 은행이며 후에 교황의 자금을 관리하는 주거래은행이 되었다. 조반니는 시민 공동체를 중시하는 가치관을 남기고 눈을 감았는데 가치관을 이어받은 코시모가 피렌체의 주인이 되었다. 코시모 대 메디치 천삼백팔십구에서 천사백육십사는 아버지의 막대한 유산을 받아 사업 영역을 유럽 전역으로 확대를 하였다. 그는 천사백삼십사 년 유배지에서 돌아온 후 가문의 위상보다는 시민들이 피렌체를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도록 피렌체의 문화를 만들어갔다. 특별히 오랜 숙적인 팔라스트로치가 동방 박사들의 경배를 의뢰하여 금 돋을새김을 사용해 그린 화려한 그림으로 자신을 과시한 것에 대항하여 메디치가는 토스카나 미술에서 영향을 받은 소박한 양식과 엄격한 절제미가 있는 원근법을 적용한 회화 양식으로 가문의 권력을 대외적으로 알렸다. 이때 원근법이 꽃처럼 피어나기 시작한 배경에는 알베르티가 쓴 회화 양식의 원리인 회화론을 메디치가에 헌정한 사실이 있다. 코시모의 손자인 로렌초 대 메디치 천사백사십구에서 천사백구십이는 정치적인 감각과 인문학적인 소양이 뛰어나 이탈리아 정치의 중심적인 지위를 확보하였다.
로렌초의 후원으로 새롭게 지어진 카스텔로 별장에서 정기적인 모임을 가진 인문학자들은 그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그림으로 그려달라고 보티첼리에게 의뢰하였다. 고대 로마 제국 시대의 문학작품과 그리스의 플라톤 사상에서 새로운 시대를 표현한 작품인 봄은 크기가 가로 삼 미터, 세로 이 미터로 캔버스에 그려진 식물만 오백 종류가 넘는다. 탁월한 재능을 가졌던 로렌초를 기쁘게 하기 위한 예술가들의 경쟁으로 예술은 더욱 더 번창하고 인문학자들의 철학을 바탕으로 정치 실험을 했던 그 시대는 도시 전체가 아름다움으로 넘쳐났다. 지금은 사라진 메디치가이지만 예술품을 통해 그들의 정신이 고스란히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감사합니다.